차가 그냥 가네. 어머, 어머, 어떡해, 어머, 어떡해.
이런 상황이다. 너무 위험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놔둔 거다. 그러니까 어떡하죠? 어떡하죠? 이러더니 그냥 진짜 시동 걸고 가시던데.
아, 진짜 저렇게 되는 거.
뭔 일이야.
2시 10분까지 돌아올 수 있을까?
사이드 채널.
잡았어, 잡았어. 아우.
식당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가서요. 내리십시오. 차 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잖아요. 키를 꽂아놓고 내렸어요. 대리 주차하시는 분이 아마도 시동을 안 끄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안 채웠던 것 같아요.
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려고? 오!
시동이 걸린 상태였고 사이드가 고장이 난 것 같더라고요.
어. 9시에 사갖고 왔어. 그래서 왠 줄 알아. <laughs> 다들 왜 그래 막 이 분위기야.
참.
에이!
차 안에 한 초등학생에서 중학생 보이는 어린이가 있었고요. 운전자는 없었기 때문에 위험천만했던 상황입니다.
차 그냥 가네.
어머, 차가 그냥 가네. 어머, 어머, 어떡해. 어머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진짜 큰일 날 뻔했. 차가 혼자 갔어.
파킹의 상태를 아니고 후진 기아를 놓고 사이드 브레이크를 제대로 안 채우지 않았을까.
그 차가 넘어간 다음에 바로 얼른 뛰어갔는데요. 다행히 크게 다치시지는 않은 것 같았어요.
차 한 80% 정도는 잠겼던 것 같아요. 그 좀 안 깊어서 그나마 조금 다행인데 좀 깊었으면 완전히 잠겼을 것 같아요.
친구가 2시간 전에 도착을 해 있었고 길이 막혀가지고 짜증내면서 온 상태죠. 키만 뽑아가지고 놓고 친구를 만나러 갔더니 그 사이에 차가 실금실금실금 굴러서 미끄러져 간 거죠.
역주행으로 거꾸로 저희 쪽으로 핸들을 틀어갖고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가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고서 자세히 봤더니 이제 차 문도 열려 있고 운전수분은 밖에서 뛰쳐나오면서 저희 보고 이제 도망가라는 신호를 보내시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 사이드를 잠가 놓으셨는데 풀리셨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았어요.
저는 뭐 제가 실수 아니면은 차가 결함이 있거나 진짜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희 아들이 타고 있었습니다.
2, 상상력이요.
피에다 놓고요. 사이드 브레이크 채우고 주변에 안전한가를 보고 확인한 다음에 내려주는 습관이 중요한데 사람이 급해서 그렇습니다. 차가 얼마큼 무서운 무기라는 거, 흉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 안전교육이 중요하다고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.